기약하고 떠난 뒤 아니 올 동안 꽃밭에 잡초만이
이 최원용 씨는 여기 청안이 고향인데 그 석회광을 하면서 증평 점촌 간의 그 도로공사를 많은 자재를 투입하고 장비를 투입해서 보세요. 아홉 시 오십칠 분 해발 삼백오십오 미터의 청질마재 출발합니다. 그 최원용 회장 공적비 바로 뒤로 집이 능선에 올랐습니다. 아, 여기 돼지 발자국이 참 크다.
왕족발 같잖아, 왕족발.
열 시 구 분. 계속 참남밭길은 열 시 십오 분. 능선 길 왼쪽으로 묘가 텔레비 중계 안테나가 여기 하나 있어. 사백이십 년에서 열 시 십칠 분. 사백십 봉을 지금 막 내려온 거예요. 열 시 이십 분. 여기는 삼백구십, 사백십 봉을 내려오면 그 안부에 고개가, 십자로 고개가 있고 우측으로 있는 인삼 소나무로 된 사백육십 봉을 오릅니다. 열 시 이십팔 분. 오는 도중에 참나무도 많았어요. 자, 사백육십오 봉, 열 시 삼십일 분, 열 시 사십구 분, 여기 사백인데 여기 소나무가 우거진 여기서 아, 저쪽에 이제 사백사십오 봉 다음에 갈 능선길이 보이는 것 같아. 열 시 오십이 분 사백십오 나왔는데 여기 뭐 국유림 뭐라고 하는 잘 안 보이는 안내판이 하나 있고 봉이요. 저쪽 그때 계곡으로 쭉 마을하고 계곡 길이 있네. 여기 밭 바로 옆에 늪지가 하나 있네. 열 시 오십구 분, 열한 시 사 분. 뒤돌아본 사백사십오 점 칠 봉인데 여기 묘가 바로 밑에 묘가 열한 시 구 분. 우리는 칠보치로 내려가고 있는데 칠보치를 지나서 저 뒤로 칠보산이, 칠보산에서 뻗은 능선길 따라서 남쪽으로 한번 가보죠.
계곡에 오른쪽으로 이거 벌목지인데 벌목지 저 밑에 계곡으로 쭉 산이 내려가는 거예요. 왼편으로 이제 청안이 보이는데 지금까지 조망되는 데가 하나도 없었어요. 삼백사십의 칠보치에 도착했습니다. 열한 시 십칠 분. 칠보치 증평 쪽으로는 이 칠보치의 도로는 포장이 안 돼. 이쪽은 칠보치 남쪽이에요. 여기 벌목지 가운데 밭이 있고 저기 컨테이너 박스. 칠보치에서 바로 이어서 길이 있는데 구분이 잘 안 돼요. 우측으로 저 아래 컨테이너 박스 지나서 마을이, 마을을 한번 자세히 보죠. 열한 시 이십팔 분 한 삼십 도 되는 경사길로 사백 능선에 올랐어. 열한 시 삼십일 분 이 사백육 번까지 오는 동안은 길 전부가 덤불 숲길이었어요. 계속 이렇게 우측에 벌목지 있는 데를 따라서 왔고, 저 앞에 칠보산이 보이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밑으로는 마을인데 열한 시 삼십팔 분 한 삼백구십오 봉쯤 되는데 지금 열한 시 오십칠 분 칠보산을 오르는 길인데 주변은 솔밭길. 칠보산 오르는 도중에 왼쪽은 벌목이 한참 진행 중이네. 저 앞이 청안인 것 같아요. 칠보산을 다 올라가는데 여기까지는 아주 그 솔잎 쿠션길이 아주 인상적이었어요. 열두 시 구 분 칠보산 정상에 왔습니다. 칠보산을 가서는 왼쪽으로 내려가는데 여기 표지석이나 거기는 아무것도 없고 어, 어, 열두 시 계곡 오른쪽에 황암마을 뒷산인 오백구십오 점 오 봉 앞으로 올라갈 산인데 이게 나무 사이로 조금 보여요. 열두 시 삼십사 분 점심 마치고 칠보산을 출발합니다. 황암마을 뒤에 뒷산 그 임도 흔적 있는 데를 따라서 열두 시 오십 분 묘를 지납니다. 정지한 나무들을 길에다 딱 늘어놔서 걷기 그 불 오르는 거예요. 한 시 구 분 오백오십오 미터예요. 한 시 십일 분. 한 시 십일 분. 아, 길에서 보게 되면 바위가 모처럼 만에 조그만 하나 나왔어요. 오백구십오 점 오 봉 가까이 왔어요. 한 시 십칠 분. 오백구십오 점 오 봉 삼각점은 등로에서 한 이십 미터 우측으로 삼각점을 찾았는데 숲에 쌓이고 가려서 잘 안 보여요. 한 시 이십 분, 사 분. 삼각점을 다녀서 다시 리본 있는 데 왔습니다. 한 이십 미터 이상 되는 것 같아요. 우측에 지금 목장이 있고 이렇게 쭉 오백구십오 봉을 따라 올라가 볼래요. 다시 말하면 오백구십오 봉에서 우리는 이 우측에 목장을 두고 쭉 하산하고 있는 길. 자, 목장에서 쭉 이제 내려갈 길을 따라가면 저 앞에 괴산으로 가는 도로가 보이고 거기 마을이 하나 나오고 그 마을 중가운데쯤 괴산으로 가는 도로가 보여요. 한 시 삼십육 목장길 따라서 한 시 사십삼 분 목장 울타리에서 한 이 분 전에 좌측으로 방향을 바꾼 능선 따라서 가는 사십사 분 사백오십 안부를 지나서 그 다음 소나무가 있는 봉우리로 올라가요. 여기 그래도 너는 찾을 만하다. 그래도 꽤 좀 큰 덩어리 바위가 하나 나왔네. 근데 거기는 가벼운 암릉국 아니야? 자, 사백육십오 번이 올랐어요. 한 시 사십칠 분. 평탄한 스포츠 손밭길을, 솔밭길을 오다가 내려갑니다. 사백오십오, 한 시 사십 분. 능선에서 우측 계곡으로 내려가는데 여기 묘가 하나 있어요. 농원 울타리 같이 삼백육십, 한 시 오십칠 분. 앞에 보광산 쪽 봉우리에는 산불감시초소가 보이고 지금 울타리 찍는데 요 바로 앞에가 농원일 거예요. 우측에 울타리 안으로 그 농원 건물이 보이는 것 같네. 울타리가 끝나는 자리에서 조금 좌측으로 이 고개가 있고 거기서 능선으로 갑니다. 두 시 육 분 삼백삼십 농원 뒤에 난 인도 따라서 가고 있어요. 김안락씨 묘를 통과해 삼백구십구 시 또 묘가 하나 나오네. 여기가 지금 삼백구십 봉, 두 시 십일 분. 모래재까지 가는 길은 다 온 것 같으면서도 아주 계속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해요. 두 시 십칠 분. 삼백사십사 봉에 있는 삼각점이요. 두 시 이십 분. 이것도 숲에 가려서 길 바로 옆인데 왔는데, 요 등로, 저 사람 섰는 고한 세 발짝쯤 요, 요 한가운데 여기 있습니다. 삼각점. 삼각점에서 조금 내리면 너른 광장이 나오는데, 요 갈림길에 여기서 우측 보광농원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두 시 이십육, 이백칠십오에 있는 송전탑 앞에 왔는데, 앞에 보이는 건 수암. 정맥길은 보광농원 문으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우측에 보이는 보광농원 앞에 왔어요. 두 시 이십구 분. 발코니가 있고 농원 안입니다. 두 시 삼십이 분. 두 시 삼십오 분. 이 보광산 관광농원에서 마침 의변 격전 유적비가 있고, 저쪽에 농원 간판에는 직장연수 가족모임 학생 엠티. 해발 이백이십팔 미터의 모래재요. 지금은 새로 난 도로로 차가 다니는, 에, 다음 올라갈 산이요. 저 앞에 보이는 게 보광산.